여러분, 샤머니즘이 정치에 어떤 영향을 끼쳐서 나라가 무너지게 됐는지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? 역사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. 십칠 세기 조선시대에는 무속신앙이 왕실과 깊이 연관되어 있었습니다. 인현왕후의 폐위 사건에도 무속의식이 큰 영향을 미쳤죠. 장녹수라는 무당이 성종을 현혹하여 국정을 혼란에 빠뜨리고 백성들의 반발을 샀습니다. 마치 제주도의 신화 속 여신 설문대할망처럼 당시 무당들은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겁니다. 러시아로 넘어가 볼까요? 라스푸틴이 황후 알렉산드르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로마노프 왕조가 약화되었고 결국 러시아 혁명의 한 원인이 되었습니다. 이처럼 신비주의가 이성을 압도하여 역사적 혼란을 야기한 사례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. 역사는 우리에게 신비주의와 정치를 섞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치 단군 신화처럼 건국 신화에도 신비로운 이야기가 등장하지만 현실 정치에 무속이 개입하면 큰 혼란이 초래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